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오늘은 무거운 게이밍 노트북에 조금이나마 휴대성을 더해줄 100W PD 충전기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지는 않는데 가끔 들고 나갈 때 기본 충전기가 너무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PD 충전기를 하나 알아보다가 마침 저렴한 가격에 100W 충전기가 있어서 한번 사봤는데요. 과연 이 가격에 쓸만할지 아니면 싼 게 비지떡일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쿠팡에서 로켓 직구로 구매한 제품인데 중국 브랜드이고 한글로는 Essager라고 표기합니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에싸게라고 부른다고도 하는데요. 구성은 충전기 본체와 1m짜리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써있진 않은데 찾아보니 충전기 본체가 180g이라고 합니다. 무난하고 깔끔한 디자인인데 접지 플러그가 아닌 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최대 4개의 포트로 동시 충전이 가능한데 연결하는 포트에 따라 전력 분배가 달라집니다. 충전기를 노트북에 연결해봤습니다. 일단 충전은 문제없이 잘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충전기가 충전이 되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아마 게이밍 노트북을 쓰면서 PD 충전기 구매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바로 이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PD 충전 상태로 게임이 잘 될 것인가? 그래서 바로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기본 충전기 연결과 PD 충전기 연결, 그리고 배터리 모드 총 3가지로 테스트를 진행해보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과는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아니, 많이 실망스러웠습니다. 게임 구동 시 PD 충전기로 전력을 공급하고 있음에도 CPU와 GPU에 최대 40에서 50W 정도를 공급해 주었고 CPU 전력이 낮기도 하고 안정적이지가 않아서 그런지 엄청나게 화면이 끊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히려 배터리 모드로 플레이하는 게 평균 프레임은 낮아도 끊김은 거의 없어서 더 매끄럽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옵션도 낮춰봤지만 해상도를 FHD로 놓고 옵션을 많이 낮춰도 끊김 현상은 동일하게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픽카드 공급 전력이 꽤 차이가 났기 때문에 평균 프레임은 PD 충전기를 연결한 쪽이 훨씬 높게 나왔지만 테스트 구간 동안 끊김 횟수가 1000번이 넘어서 제대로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반면 배터리 모드는 평균 프레임은 낮아도 끊김 횟수 0으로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해 보이네요. 동영상 화면 녹화를 해서 프레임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녹화하지 않는 경우 각각 10프레임 이상 더 높게 나왔습니다. 배그와 위쳐3도 동일하게 PD 충전기 연결 시 끊김이 심했고 배터리 모드가 프레임은 낮지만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혹시 너무 싼 제품을 사서 전력 공급이 충분하지 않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래서 케이블에 전력이 표기되는 C2C 케이블을 구매했고 바로 도착했습니다. 이 케이블을 사면서 가장 놀란 점은 제품의 기능이나 품질이 아니고 구매한 지 5시간 만에 도착한 미친 배송 속도였습니다.
그래서 받자마자 바로는 아니고 다음날 아침 케이블을 바꿔서 전력을 측정해봤습니다. 아무것도 안하고 있는 대기 상태에서 100W가 아닌 약 70W대로 표기되었는데 게임을 실행하니 전력이 90W 이상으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00W까지 올라가진 않았고 90W대에서 왔다갔다 하고 있네요. 디스플레이와 SSD, 램, 기타 전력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PD 충전 시 90W 전력을 넣어주면서도 CPU와 GPU에 50W 정도밖에 못 넣어주는 게 좀 의아했는데요. 가격이 비싼 충전기도 똑같을까 하는 의문이 생겼고 바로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가지 제품을 비교해본 것이 아니라서 충전기가 문제인지 노트북이 문제인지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괜찮은 100W급 PD 충전기가 있으면 비교해서 영상을 제작해볼 계획인데 괜찮은 제품이 있으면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대기 상태에서 60W대로 유지되는 것을 보고 멀티포트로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 C포트 두 개를 각각 65W와 30W로 사용 가능한 것이 기억나서 노트북을 충전하면서 핸드폰을 연결해 보았습니다. 핸드폰을 연결했더니 노트북을 연결한 쪽이 바로 죽어버렸는데요. 100W급 전력이 필요한 게이밍 노트북은 단일 기기만 사용 가능한 듯하고 60W급으로 충전 가능한 저전력 노트북의 경우 핸드폰과 멀티로 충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노트북을 끈 상태로 다시 해보니 낮은 전력이지만 핸드폰이랑 동시에 충전이 되긴 하네요.